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편 전자금융에 대한 내용이에요. 전자금융 우리가 이제 많이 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전자금융 이제 문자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별로 내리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하니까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책에 있는 내용 중에 좀 정확하게 좀 이해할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 다시 한번 좀 확인하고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전자금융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하고 나오게 되는데요. 이제 일 번에 정의가 나오네요. 창구에서 이루어지던 금융 서비스를 원래는 은행에 가가지고 우리가 요청을 했었죠. 이제 그런 금융 서비스를 컴퓨터와 전자통신 등 전자적 수단을 통하여 하는 것을 전자금융이라고 한다. 그래서 주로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인터넷 뱅킹이라든지 폰뱅킹, 그리고 모바일 뱅킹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고객이 은행과 직접 거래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반면에 단점이 있죠. 뭐냐면 해커로 인한 정보 유출이라든가 그래서 보안 리스크를 증대시켜서 금융 안정을 정해, 저해하는 그런 요소가 될 수가 있고요. 전자금융의 사 단계가 피씨뱅킹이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틀렸는데 그러면, 어, 전자금융의 단계를 조금 확인을 할게요. 자, 먼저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는 계정계의 온라인화라고 얘기를 하고요. 온라인화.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정보계의 온라인화죠. 그리고 삼 단계가 바로 피씨뱅킹입니다. 이때는 전화선을 가지고 했었죠. 어, 여러분 옛날 드라마 뭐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뭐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화선을 가지고 사용했었던 게 이제 피씨뱅킹이고요. 지금은 인터넷망을 통해서 사용을 하죠. 이게 바로 인터넷 뱅킹이 됩니다. 즉 사 단계가 인터넷 뱅킹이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전자금융 사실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가 용어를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금융 용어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요. 이제 하나하나 좀 볼게요. 자, 먼저 전자금융 용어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일 번 지급인. 지급인이라는 건 돈을 보내는 거죠. 돈을 보내는 거니까 돈이 들어 입금 계좌라는 얘기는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입금 계좌의 명의인을 지급인이라고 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어떤 계좌가 되는 거예요? 출금 계좌의 명의인이 되는 거죠. 즉 얘네들이 바뀌었죠. 입금 계좌의 명의인은 지급인이 아니라 수취인이 되는 거고요. 출금 계좌의 명의인이 바로 지급인이 됩니다.
서로 바뀌었고요. 자, 거래 지시라는 건 뭐냐? 이용자가 은행에게 개별적인 전자금융 거래의 처리를 지시하는 거. 얘 맞습니다. 얘는 맞고요. 그럼 얘네들도 틀렸다는 얘기가 되겠죠? 전자적 장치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이제 이런 전자금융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어떤 매체, 장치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즉, 현금 자동 지급기라든가 컴퓨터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핸드폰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해당이 되겠죠? 요게 전자적 장치가 되는 거고요. 접근 매체라는 건 보안에 대한 부분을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공인인증서라든지 이용자 번호라든지 뭐 요즘은 또 어, 홍채 인식이라든가 아니면 정맥 인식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이 보안을 위한 장치, 이런 것들이 접근 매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용어에 대한 부분이 맞은 것은 이 번 거래 지시에 대한 것이 맞았고요. 자, 삼 번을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수취인의 지급 지시에 따라서 은행이 지급인의 출금 계좌에서 자금을 출금하여 다른 계좌에 입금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이제 용어에서 봤던 것처럼 지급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수취인이 있습니다. 자, 원래는 정상적인 거다라고 하게 되면 지급인이 수취인에게 보내는 거겠죠. 이게 뭐냐면 계좌 이체가 돼요. 그래서 지급인의 거래 지시에 따, 지급 지시에 따라서 수취인의 통장에 입금이 되는 건데요. 이게 일반적인 계좌 이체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보게 되면 누가 지급 지시를 내리냐? 수취인이 지급 지시를 내려요. 그래서 지급인이 내리는 것이 아니라 수취인이 어떻게 지급 지시를 내리냐면 지급인의 출금 계좌에서 돈을 빼가지고 넣어달라라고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걸 뭐라고 하느냐? 추심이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저번에 배웠던 내국환에서 역환의 개념과 동, 동일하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추심이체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계좌 송금이라는 건 뭐냐면 어, 씨디기라든가 아니면 에이티엠기를 통해서 이걸 통해서 보내는 것, 수취인에게 돈을 보내는 거를 계좌 송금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계좌 송금이 되는 거죠. 세 개에 대한 부분을 했고요. 그러면 계좌이체나 추심이체를 지금 당장 하는 것이 아니라 예약을 걸어서 예약을 하게 되면 그게 예약에 의한 계좌이체, 예약에 의한 추심이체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보기에 나와 있는 설명은 추심이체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그럼 사 번을 볼게요. 다음 중 이용자나 거래 내용의 진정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수단이나 정보가 아닌 것은, 즉 보안, 보안을 위해 사용되는 그 수단이나 정보가 아닌 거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은행이 제공한 전자식 카드가 있죠. 예, 그래서 시크릿 카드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카드 아니면 오티피 뭐 이런 것도 다 해당이 되는 거고요. 공인인증서, 이용자 번호, 비밀번호 이런 것들은 다 보안을 위해 사용되는 건데, 자동 입출금기는 뭐예요? 이건 그냥 단순한 전자적 장치죠. 도구인 거죠. 도구. 네.
나머지는 접근 매체가 되는 거고요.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좀 개별적으로 살펴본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용어에 대한 부분은 좀 넘어가고 이제 텔레뱅킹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인터넷 뱅킹, 폰뱅킹, 뭐 스쿨 뱅킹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전자금융이 나오는데 그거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텔레뱅킹이에요. 그래서 텔레뱅킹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다루게 될 거고 거기서 약간 다르면 어 이제 인터넷을 사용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인터넷 뱅킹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텔레뱅킹에 대한 설명. 먼저 텔레뱅킹을 이용을 할 때에 그럴 때 업무 처리 절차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텔레뱅킹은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신청하면 가능해요. 신청하면 가능한데요. 신청한 고객. 근데 뭐를 갖고 있어야 되냐면 온라인 예금을 갖고 있어야 돼. 즉 입, 입출금이 가능한 통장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사람들이 신청을 하게 되면, 영업장에 신청을 하게 되면 그럼 텔레뱅킹이 이용이 가능해지는 거고요. 어, 그러면서 만약에 이제 어, 본인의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개인의 경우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미성년자가 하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미성년자의 경우는 법정 대리인이 와서 신청을 해줘야 되는 거죠. 법정 대리인이 어, 신청을 할 경우에 그때 가능한데요. 이 경우만 대리인이 되는 거고요. 개인이 할 때는 원칙적으로 대리인은 안 됩니다. 그러나 법인의 경우에는 사실상 뭐 예를 들어서 뭐 큰 뭐 신세계 백화점이다, 뭐 이렇게 이런 커다란 백화점이나 어 아니면 삼성의 화장 회장이라든가 이런 경우 어 이 법인에서 법인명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거래에 대해서 본인이 직접 와가지고 신청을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럴 때는 대리인도 가능하죠. 법인은 대리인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비밀번호의 경우에 이제 가끔 착각을 하게 되는 게 뭐냐면, 어쨌든 신청을 할 때 자필로 서명을 합니다. 자필로 서명하고 여러 가지 것들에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계좌번호도 입력을 하고 이제 이렇게 쓰게 되는데, 근데 거기에다가 비밀번호를 쓰면 안 되는 거죠. 비밀번호는 직접 입력을 합니다. 핀패드라고 해가지고 마치 계산기처럼 생긴 그런 패드가 있어요. 그걸 눌러가지고 이제 직접 입력을 하게 되는 거죠. 비밀번호는 직접 입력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만약에 우리가 이제 전자금융, 그러니까 텔레뱅킹을 하다가 비밀번호가 이게 틀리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다섯 번 이상 뭐 틀린다던가 뭐 이렇게 그, 어, 종류 매체별로 좀 다르긴 하는데요. 어쨌든 비밀번호가 오류가 됐다. 그러면 잠김이 돼버리거든요. 이걸 오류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영업점에 직접 와가지고 다시 한번 신청을 해야 됩니다. 좀 번거롭죠? 그러니까 비밀번호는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가 어, 접근 매체, 그러니까 보안을 위한 장치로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텔레뱅킹을 신청을 하게 되면 우리한테 이제 주어지는 게 시크릿 카드가 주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오티피, 오티피도 주어지게 되는데요. 시크릿 카드는 사실은 은행별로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은행별로 한 개가 되고요. 그래서 내가 여러 은행에 만약 텔레뱅킹 신청한다라고 하면 각 은행별로 시크릿 카드를 받게 되겠죠. 근데 이 오티피 카드는 그렇지가 않고 얘는 전 금융기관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크릿 카드보다는 훨씬 보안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보안 일 등급으로 해가지고 이체 활동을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오티피 카드를 쓰는 것이 좋을 거고, 기업 고객은 무조건 기업 고객은 무조건 오티피 카드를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충 이제 좀 살펴봤고요. 그럼 이제 문제를 통해서 좀 세세하게 좀 볼게요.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온라인 계좌가 있는 개인이나 기업 누구나 이용 가능하다. 얘기했죠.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요. 잔액조회나 입출금 내역조회 등 모든 텔레뱅킹 업무는 영업점에 신청한 고객만 이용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요. 잔액조회나 입출금 내역조회는요, 신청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이거 말고 다른 거는 다 영업점에 신청한 고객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은 원칙적으로 대리인 신청하는 걸 안 돼요. 개인은 안 되고 법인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나 이제 미성년자의 경우는 본인이 할 수가 없을 테니 그때는 이제 법정 대리인에 의한, 어, 의한 신청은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법인은 대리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이 실명 확인 증표를 확인하듯이 법인의 경우는 법인 등기부 등본 등의 접수가 필요하다. 예, 당연하겠죠. 이렇게 되고요. 어, 업무 처리 절차 좀 바르지 않은 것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삼 영업일 내가 신청을 했어요. 신청을 해서 삼 영업일 이내에 이체 비밀번호는 본인이 직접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제 그래야 내가 그 다음부터 이제 어, 뱅킹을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텔레뱅킹을. 근데 이걸 이제 까먹고 <laughs> 삼 일이 지나게 되면 또 가가지고 신청을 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잘 좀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신청서는 금고에 보관하는데 단 일 회 또는 일 일 이 초 한도를 초과하여 운영하고자 할 때는 영업점장의 결재를 받은 후에 전산 등록과 보관 이런 걸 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밀번호 오류로 자동 정지된 것을 해제할 때는 직접 영업점을 방문해서 신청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시크릿 카드는 이용 매체별로, 그러니까 이용 매체별로라는 얘기는 뭐 텔레뱅킹 따로, 뭐 인터넷뱅킹 따로 뭐 이렇게 한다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은행별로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사 번이 틀렸죠. 사 번이 틀렸고요. 네, 시크릿 카드 재발급 시에는 영업점의 고객이 당연히 내점을 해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다. 기억하시고 이제 칠 번 오티피 발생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오티피 발생기는요, 보안 수단으로서 시크릿 카드보다 더 안전합니다. 아, 더 안전하고요. 그래서 일 등급의 이체 한도를 원하는 경우에 개인은 오티피 발생기를 의무적으로 사용해야 되는데요. 이게 편리한 부분이 뭐냐면 보안이 더 좋기 때문에 전 금융기관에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이 틀렸죠. 각 은행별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각 은행별로 사용하는 건 시크릿 카드죠. 그리고 이제 오티피 발생기는 어, 전 금융기관을 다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기업 고객 전체는 의무적으로 오티피 발생기를 사용해야 된다. 그리고 인터넷 뱅킹 보안 일 등급 이체 한도는 일 일 오억 원이며 이 등급 이체 한도는 일 일 일천만 원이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요번 책부터 조금 변경이 됐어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이 보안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일 등급이 있고 이 등급이 있습니다. 일 등급과 이 등급이 있는데요. 이걸 또 세부적으로 나누게 되면 텔레뱅킹의 이체 한도가 있고요. 인터넷 뱅킹의 이체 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등급의 경우에는, 일 등급의 경우에는 일 일 오억 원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거는 인터넷 뱅킹의 경우예요. 그래서 하루 오억 원인데 한 번 할 때마다는 얼마가 되냐면 일억이 됩니다. 다섯 배가 늘어나는 거죠. 자, 텔레뱅킹은 인터넷 뱅킹의 절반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번 할 때 최고 한도는 오천만 원이 되고요. 그러면, 어, 일 일 최고 한도는 이억 오천이 되는 거죠. 요렇게 되는 것이 일 등급의, 일 등급의 이체 한도가 되고요. 이 등급은 텔레뱅킹이 됐건 인터넷 뱅킹 상관없이 무조건 일이, 어, 일 회도 일천만 원이고요. 일 일도 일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텔레뱅킹이고 인터넷 뱅킹 둘이 동일하다라는 거, 이걸 다시 한번 좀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팔 번을 보도록 할까요? 다음 중 텔레뱅킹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개인이나 기업 누구나 온라인 예금이 있고 영업점에 신청을 한다면 사용할 수 있다. 예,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법인 고객 신청 시 대리인 신청 시에만 법인 인감과 법인 인가 증명서를 제출해야 된다. 그렇지 않죠. 어, 법인 본인이 신청을 해도 역시 법인 인감과 법인 인감 증명서는 제출을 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번이 틀렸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시크릿 카드는 다른 영업점, 어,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내가 신청을 해가지고 받은 그 영업점 말고 뭐 그 근처에 뭐 다른 영업점이 있을 수 있잖아요. 내 직장 근처라든가, 그죠? 그런 데에서도 역시 교부가 가능하다라는 얘기고요. 동일 계좌에 동일 금액이 중복되어서 입금된 경우가 있다면 자금 반환 청구나 계좌이체 취소가 가능하다. 이런 경우는 가능합니다. 또 실수를 하지 않는 게 제일 좋겠지만요. 그 다음에 오티피 발생기 이용 고객은 인터넷 전화로도 텔레뱅킹 이용이 가능하다. 예, 맞고요.
자, 그럼 이제는 이제 인터넷 뱅킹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까 텔레뱅킹이었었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원칙은 텔레뱅킹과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넷 뱅킹에 대한 부분은 추가적으로 인터넷망을 이용을 하는 걸 인터넷 뱅킹이라고 하죠. 즉, 피씨통신망이나 뱀망을 이용했던 걸 피씨뱅킹이라고 하고 인터넷망을 이용하는 것을 인터넷 뱅킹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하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 일단 업무 처리 비용이 크게 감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해킹 등 보안의 위험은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한 보안 장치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 부분 사실은 굉장히 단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인터넷 뱅킹으로 적립식, 거치식, 온라인 예금 등 신규 가입하는 것이 가능하다. 그래서 적립식 예금이나 거치식 예금의 경우에는 신규 가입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온라인 예금은 원래 있어야지만 인터넷 뱅킹 신청이 가능하죠. 그래서 얘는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즉 사 번이 틀렸죠. 사 번이 틀렸고요. 어, 지금은 독자적으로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전에 사실은 뱅크타운이라고 해가지고 만들어놨던 것이 있는데 이건 이제 백업용으로, 어, 백업용으로 쓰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인터넷 뱅킹을 사용을 할 때에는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됩니다. 이 공인인증서 사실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은행과 보험용이 있고요. 아마 대부분 사용하시는 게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범용이 있어요. 지금은 증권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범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은행과 보험용으로 사용을 할 때 개인의 경우에는 사실상 수수료가 없어요. 어, 이 경우 무료입니다. 수수료가 없는데 범용으로 내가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수수료가 사천사백 원이 있습니다. 근데 기업의 경우는 둘 다 존재한대요. 은행과 보험용일 때는 사천사백 원이고요. 범용일 때는 십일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중 기업 고객의 범용, 범용 요거겠죠? 어, 범용 공인인증서에 대한 수수료는 얼마가 되느냐? 예, 십일만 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 고객으로부터 정기적으로 자금을 수납하거나 무통장 입금 건수의 다량으로 입금자 관리를 하는 등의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기업 전용이에요. 기업 전용 자금이체 서비스는 무엇인가? 자, 펌뱅킹이죠. 펌이 영어로 기업이거든요. 예, 그래서 홈뱅킹도 아니고 스쿨도 아니고 인터넷도 아니고 펌뱅킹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펌뱅킹은 은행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기업이 있으면 물론 뱀망이 좀 도와주긴 합니다. 아, 그래서 기업과 은행이 서로 계약을 해가지고 어, 뭐 자금을 보내고 받고 뭐 지급도 해주고 뭐 이러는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펌뱅킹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펌뱅킹의 경우 은행 입장에서는 과연 어떤 이점이 생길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면 어, 이제 한 기업과 내가 계약을 하게 되면 그, 그 기업에서 일어나는 모든 자금 수납이나 이런 것들을 다 그 은행으로 갖고 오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금 수납이나 지급을 위한 모계좌를 유치할 수 있다. 예, 맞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계약을 맺게 되면 그에 따른 수수료가 들어올 테니까 수수료 수입이 증대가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창구에서 업무가, 업무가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창구 업무량이 경감이 될 거고요. 자금관리 시스템 연계를 통해서 거래 이전의 계약후가 높아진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는 은행 입장에서의 이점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어, 세 번째 나와 있는 자금 관리를 위한 비용이 절감된다라는 건 이건 기업 입장인 거죠. 기업 입장. 기업 입장에서의 펌뱅킹의 이점이다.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는 자금 관리를 위한 비용만 절감되는 것이 아니라 비용뿐 아니라 시간도 절감이 될 것이고 인력도 절감이 되겠죠. 이거는 기업 입장에서의 펌뱅킹의 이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십삼 번 펌뱅킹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을 고르시오. 펌뱅킹 뱀망이란 은행과 기업 간의 데이터 통신을 위한 전용선이 아니고요. 부가가치 통신망입니다. 일종의 서비스인 거죠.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요. 나머지는 다 펌뱅킹에 대한 옳은 설명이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주로 이제 어떤 회사들이 이용을 하는가라고 봤더니 보험회사라든지 어, 대기업이라든지 다단계 판매회사 등이 이용한다. 그렇겠죠. 보험회사는 각 고객으로부터 계좌이체로 돈을 다 받아야 될 거고, 그죠? 보험금이 발생을 하게 되면 보험금을 지급을 해야 할 테니 이제 그런 사-, 그런 기업들이 아무래도 펌뱅킹을 이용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여러 계좌로 입금되는 각종 대금을 한 계좌로 입금해주는 업무도 하고요. 자금의 이동이 자주 있는 기업을 위해 효율적으로 자금을 이전시키기 위한 서비스이다. 예, 서비스가 되는 거고요. 기업의 경우는 펌뱅킹을 통해서 아까 얘기한 대로 시간과 인력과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펌뱅킹 업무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금 직금 관리 업무가 있고요. 실시간 자금 관리 업무, 뭐 자동계좌 이체 업무, 그 다음에 자금 지급 이체 업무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제 아까 우리가 십삼 번에서 봤던 것처럼 이렇게 어, 여러 계좌로 입금되는 각종 대금을 한 계좌로 직금해주는 업무가 뭐냐면 자금 직금 관리 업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지정된 출금 계좌에서 여러 수취인 계좌로 송금을 한대요. 송금을 하고 그 결과를 전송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금을 지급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라고 하느냐? 자금 지급 이체 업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좌이체를 통해서 돈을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건 이제 자동 계좌이체 업무가 되는 거고요. 실시간 자금관리 업무를 리얼 타임으로 이제 어 뭐 자동 계좌이체가 됐던지 아니면 자동 지급 이체가 됐던지 아니면 거래 내역 통제 업무가 됐던지 이런 걸 실시간으로 어 처리 방식을 지원을 하는 거를 실시간 자금관리 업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펌뱅킹의 서비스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 스쿨뱅킹이에요. 사실 예전에 어 제가 어릴 때는 돈을 들고 다녔습니다. <laughs> 돈을 들고 다니고 직접 내고 했는데 이제 제 아, 아이의 경우에는 보니까 스쿨뱅킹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입금을 해주게끔 되더라고요. 이 스쿨뱅킹 업무의 장점은 일단 애들이 현금을 갖고 다니면서 뭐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쵸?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그런 부담이나 위험을 해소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이 되고요. 교사들도 사실은 이거를 일일이 수납을 해가지고 계산을 해가지고 누가 안 냈네 어쩌네 하라는 거 참 굉장히 부담스러울 텐데 이제 그런 부분이 부담이 해소가 된다라는 거. 그리고 어, 미납자 누가 안 냈는지 이런 관리가 굉장히 쉬워지겠죠. 스쿨뱅킹을 통해서 하게 되면. 그리고 은행원들의 경우에는 창구 업무량이 당연히 감소가 될 겁니다. 증대가 아니죠. 이 부분이 틀렸죠. 그 신규 고객을 확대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스쿨뱅킹 업무의 장점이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번에 이제 씨엠에스 공동망이 됩니다. 아까 이제 우리가 펌뱅킹에 대한 내용을 했었어요. 이제 펌뱅킹이라는 건 기업과 은행이 계약을 맺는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어느 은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 A은행이다라고 하게 되면 그 A은행에서 모든 서비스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모든 돈들이 다 은행, A은행으로 들어와야 될 거고 A은행에서 지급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솔직히 말하면 여러 은행에서 가, 이제 자동이체가 된다거나 아니면 여러 은행을 갖고 있는 고객들이 있으니까 어, 그 고객들한테 이제 지급을 해줘야 된다거나 이런 일들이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당행뿐만이 아니라 타행에도 역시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제 씨엠에스 공동망이 됩니다. 씨엠에스 공동망. 어, 그래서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하자면 펌뱅킹이나 씨엠에스 공동망은 사실은 기업이 하는 겁니다. 기업이 신청을 하게 되는 건데 펌뱅킹은 은행에 의해서 되는 거고요. 씨엠에스 공동망의 경우는 금융결제원에 의해서. 그래서 이건 은행에 의해서니까 당행만 가능할 텐데 이 경우는 당타행 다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업이 여러 수많은 고객들과 거래를 할 때 일대 다가 되겠죠. 그때 그거를 좀 편리하게 해주는 금융결제원이 도와주는 서비스가 바로 씨엠에스 공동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씨엠에스 공동망에 대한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기업이 금융결제원을 통해서 당행, 타행, 그죠? 당타행 다 되는 거죠. 당행, 타행 등의 출금 및 입금을 할 수 있는 보다 넓은 범위에서의 서비스다. 이게 맞는 얘기고요. 금융결제원이 운영하지만 금융기관이 공동 주관하는 일괄 자금이체 서비스다. 이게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번 한 개의 회사와 많은 고객 간의 정기적 계속적으로 생기는 각종 대량 자금을 일괄적으로 지급하거나 수납해주는 서비스를 말한다. 예, 이것도 맞는 얘기고요. 다 설명했던 내용이죠. 그리고 지급 업무에 대한 서비스를 원하는 기업들은 급여를 지급하는 일반 기업체나 배당금 지급업체 등이다. 예, 그렇죠. 또 은행을 통해서 당행 계좌 간의 이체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 제공받는 것이다. 당행의 경우는 뭐예요? 이거는 펌뱅킹이었죠. 네, 당타행 다 되는 것이 씨엠에스 공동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스마트 뱅킹. 이게 스마트 뱅킹에 대한 내용이 이번 책에 처음 나왔죠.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주로 스마트폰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안내가 나왔는데요. 쉽게 말하면 스마트 뱅킹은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로 무선 인터넷을 이용을 해서요. 언제 어디서나 뱅킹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용 대상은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예요. 근데 인터넷 뱅킹을 기존에 가입한 고객만 이용이 가능한 것은 아니고요. 이건 틀린 거죠. 만약에 인터넷 뱅킹을 기존에 가입하지 않았다라고 하게 되면 영업점에 와서 신청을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스마트 뱅킹도 신청을 하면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는 거지 꼭 기존에 가입한 고객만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고요. 어, 이 스마트 뱅킹에 대한 내용이 나온 이유는 뭐냐면 사실은 작년까지는 아이씨칩 기반의 모바일 뱅킹이라든가 브이엠 모바일 뱅킹 등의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해줬었는데 이제는 이게 다 종료가 된 거예요. 이게 다 종료가 되고 이젠 다 뭘로? 스마트 뱅킹으로 넘어오게 된 거죠. 거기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어쨌든 우리가 스마트폰이 이제 제이의 컴퓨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어, 사용할 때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안전수칙에 따르면 어, 블루투스라든지 무선 인터페이스는 사용 시에만 켜놓는 것이 좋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뭐 사용상의 열 가지 원칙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참고적으로 여러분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일정액의 화폐 가치를 전자기호 형태로 저장했다가 인터넷 쇼핑몰이나 가맹점에서 물품이나 용역을 구매한 대가로 지불하는 현금을 대체할 수 있는 수단. 이게 무엇이냐? 전자화폐죠. 이게 전자화폐다라는 거고요. 어, 전자화폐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K캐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몬덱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 마이비 뭐 A캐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이 전자화폐가 갖고 있는 기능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신용카드를 대체할 수 있는 신용카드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피씨 보안 기능도 있고요. 인증서 보관 기능도 있고요. 교통카드 기능, 전자, 전자지갑 기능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이제 공인인증서를 저장하는 기능은 당연히 뭐겠습니까? 인증서 보관 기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능뿐만이 아니라 직불 카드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참 세상이 많이 편리해지긴 했지만 이제 그만큼 우리가 보안을 좀 통해서 어, 내 정보를 어, 이제 지켜야 할 그런 필요성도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전자금융에 대한 부분을 문제를 통해 살펴봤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